주와 함께라며 가나해도 좋아 참내부요함이내 맘에 가득하니까 때로는 나 이보라 저와도 나는 결코 잊을 수 없어 자비로운 주의 음성을 주와 함께 나며 병들어 얻어져와 가 니까 때로 는날 어머 들 이려 거짓 하던게 모라 저하던하는것을곧도울수 없어 나 사로 은 주의 수 Hãy subscribe cho kênh Ghiền Mì Gõ Để không bỏ lỡ những video hấp dẫn Two